자, 오답 노트를 좀 만드는 방법을 좀 알려줄게요. 일단 오답노트 서식은 다운받을 수 있게 우리 카페에 올려줄게요. 오답노트를 한쪽에 펼치고 split view로 한쪽에는 이제 교재 PDF나 공부할 것들을 펼쳐주세요. 그리고 굿노트의 lasso tool을 이용해서 내가 해석이 잘 안 됐던 부분을 스크린샷 촬영으로 복사해서 오답노트에 붙여넣기 해주세요. 문장은 이런 식으로 가지고 올 수도 있고 이렇게 OCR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. 이때는 좀 오타가 나는 경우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이미지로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. 뭐 문장은 이런 식으로 lasso tool로 따오면 되고요. 문제 같은 경우도 기출문제, 우리 편입 기출문제 푸는 거 있죠? 문법. 얘네도 이렇게 lasso tool로 긁어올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이미 막 이렇게 문제를 풀어놨다. 그럼 여기 선택 범위에서 필기를 해제하고 이렇게 lasso tool로 긁어서 따오게 되면 문제만 다시 싹 뽑아올 수 있어요. 그날의 해석이나 문제풀이가 잘 안 됐던 부분을 이렇게 lasso tool로 가져가서 복사를 해놓습니다. 이때 간격을 좀 충분히 주는 게 좋겠죠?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고 얘에 대해서 문제풀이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날짜를 잘 써주세요. 오늘 날짜가 21년 4월 16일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긴 문제 제목을 알아서 써주시고 얘를 반드시 한 부 복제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페이지에다가 풀이를 해주세요. 여기에 이제 나름대로 끊어읽기도 하고 considering 이거는 우리가 분사에서 배웠다. 뭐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똑같이 회색 형광펜 하면서 단어를 써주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공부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쪽 한 페이지는 새 페이지로 남겨둡니다. 그래서 나중에 복습할 때 여기서 다시 한번 풀어보고 내 사고 흐름이 맞는지 답지, 내가 만들어둔 나만의 답지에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. 이해될까요? 풀이를 여기에만 막 필기를 해두는 거죠. 하나는 깨끗하게 두고 나중에 다시 회독할 수 있도록. 그리고 날짜를 기준으로 내가 반드시 다음 날, 그리고 일주일 후, 2주 후, 한 달 후, 요 정도는 필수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. 복습을. 특히 이 일주일과 한 달은 필수고 나머지는 나의 여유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필수적으로는 이 일주 후와 한 달 후는 반드시 복습을 합니다. 복습을 했다면 이렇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. 하루 후에 복습했다고, 일주일 후에 복습했다고. 적어도 내 오답에 대해서 3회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.